마이너스 표시 한번 해주시고요. 거기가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휘황한 전등의 도시, 거리, 예, 마이너스. 자, 인물과 인물 또 정리해 볼 건데, 여기 이제 병일, 다시 한번 김병일인데 병일이라고 한번 써보시고요. 어, 병일과 그 다음에 주인 사이의 관계 문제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인물 관계도 일단 기본적으로 두 가지 정리할 건데, 인물 관계도 몇 가지? 두 가지. 병일이라는 인물과 자기가 일하는 공장에서 어, 고용해준, 고용, 고용해준 그 주인 있잖아요. 주인. 주인과의 관계 문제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좌우로 화살표 양방향으로 만들어 주시고, 병일이는 현재 지금 나이는 정확하게는 안 나와 있지만은 이 년 동안 이 공장에서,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조실부모, 어린 시절에 부모를 잃었어요. 이 작품 맨 뒤에 가면 나와요. 이 작품 읽어본 사람만 알 수 있는데, 이 작품 맨 끝에, 맨 끝에 예, 조실부모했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어린 시절에 뭐예요? 잃어버렸다 부모를, 이 말이에요. 고아야, 고아 지금. 어, 원래부터가. 조실부모 했고요. 그 다음에 각기병을 앓은 적이 있습니다. 각기병을 앓은 적이 있다. 그 영양실조. 영양실조로 인해서 다리에 이상이 생긴 사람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 병, 병증이 영양이 부족해서 비타민 비 원이 부족해서 다리에 뭐 힘이 없고 그 다음에 뭐 권태로움을 느끼고 뭐 이런 증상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까 그 가파른 길 올라갈 때마다 힘들어요. 아무튼 자, 이런 게 이제 기본적으로 있고, 공장이라고 써볼게요. 공장에서 급사도 하고 서사도 하고, 자, 요렇게 급사 역할도 하면서 서사 역할도 하면서 등등. 이게 뭔 소리냐면은 이 잡일을 다 한다는 얘기예요. 돈 관리를 비롯한 잡일을 한다. 돈 관리를 비롯한 잡일을 한다. 심부름도 해주고 돈 관리도 해주고 이런 거예요. 그 요즘으로 치면 뭐라고 생각하면 돼요? 경리. 경리라고 생각하면 되죠. 경리. 나인뮤지스 경리 뭐 이러면 안 돼요. 그 경리 말고 진짜 경리. 돈 세는 사람 아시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이 경리 역할도 하면서 심부름도 막 하면서 잡일을 다 하는 거야. 근데 이 주인이라는 사람이 계속해서 이 병일이를 의심을 한단 말이에요. 의심을 해, 의심을. 의심을 한다고. 불쾌하게도. 주인의 태도를 잘 봐야 돼요. 주인은 병일을 계속 뭐 하는 태도를 보여? 감시하는 태도를 보인단 말이야. 니네가 생각해봐. 돈을, 돈을 관리하는 부하 직원을 사장이 자꾸 의심하면은 기분 좋아요, 싫어요? 엄청 싫죠. 자기를 범죄자, 잠재적인 범죄자 취급하는 거잖아. 그치? 이비에스에 없는 내용 지금 얘기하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이비에스는 이건 없다라는 것을 표시를 해놔. 나중에 공부할 때도. 자, 요거 정리해야 할 이유가 있어요. 왜요? 이비에스에 수록돼 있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연계되면서 미수록분 결합시킬 때 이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감시 받으니까 기분 좋아, 싫어? 겁나 싫지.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항상 불쾌감을 느끼는 거야. 불쾌감.
유쾌, 불쾌. 당연히 불쾌하죠. 불쾌감을 느끼죠. 오케이? 근데 이 불쾌감이라고 하는 거를 다시 시계 모양의 원을 그려가지고 내가 추가 설명을 할 거거든요. 이 불쾌감이라고 하는 거. 이 불쾌감이라고 하는 게 전반적으로 자, 요렇게 원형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은 주인 쪽에 들어가 버리니까 밑에를 지우는 게 좋을 것 같아. 요거 다 적었지? 요거 밑에 지워버릴게. 요거 밑에 지워버릴게. 이제 다 썼을 테니까. 이 불쾌감이라고 하는 거를 중심으로 원을 하나 그려보시면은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정서나 태도의 변화를 보이잖아요. 심리 변화 보이면 출제가 됩니다. 알겠어요? 심리 변화가 있으면 무조건 출제가 되는 거거든요. 요걸 삼 등분을 할 거야. 요렇게 메르세데스 벤츠 느낌으로 요렇게 삼 등분을 한 다음에 어, 색깔 다른 걸로 화살표를 요렇게 세 부분에다가 만들어 놓을 거야. 시간에 따라 변하는 건지 알아보시겠죠, 그쵸? 어, 일 단계가 있고 이 단계, 삼 단계가 있는데 혹시 나중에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번호까지 붙여버려. 자, 일 단계에서는 매우 기분이 나쁜 이 상태 이전에 전체적으로 불쾌한 느낌이 있지만은 맨 처음에는 고마움도 느끼고 미안해합니다. 뭐라고요? 고마워요, 고마움, 그 다음에 미안해요. 왜 그럴까요? 돈 만지는 일을 하기 때문에 애초에 신원보증이 있어야 되거든요. 뭔 소리야? 이 사람은 믿을 만한 사람입니다. 내가 보증합니다. 이런 게 있어야 되거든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어, 신원, 신원보증이 없는 상태라고 하는 것을 어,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써볼게요. 신원보증 X. 그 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뭡니까? 이 사람이 뭐, 예, 돈 만지는 일을 하다가 먹고 튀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들고 튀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요즘에도 신문기사에 막 나오잖아. 그쵸? 뭐, 뭐 회계 담당하던 사람이 국외로 뭐 튀었다거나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회사 돈 횡령해가지고. 회사 돈 횡령하지 않을 거라는 보증을 누군가가 제삼자가 해줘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근데 없는데도 고용이 줬으니까 고맙지. 그리고 미안하지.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어, 보증받지 않은 사람을 써준 데 대한 고마움, 미안함 이런 게 있는 거야. 두 번째, 근데 이게 의심을 자꾸 받으니까 어때요? 반감이 생기죠. 그래서 이제 나오는 게 원문에 그대로 나와 있는 표현을 한번 써보면은 이제 원망한다, 반감을 가진다. 원망하고 그 다음에 반발심을 가진다 이거거든요. 원망하는 마음이 들기도 하고 그 다음에 반감이 들기도 하고 이렇게 두 가지 써놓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이제 가면은 에, 경멸하는 태도를 가지고 대하는 것으로 변화의 마지막 정점을 찍습니다. 경멸하고 그 다음에 아예 그런 태도에 대해서 묵살해버리고 이 두 가지 태도. 음, 이 최종적으로 이제 경멸하는 태도에 이르기까지 이 경멸에다가 빨간 펜으로 다시 한번 동그라미. 경멸하는 태도를 보이기까지 변화를 잘 보라고. 처음에는 고마워했죠. 플러스잖아. 근데 그 다음에는 원망하고 반감을 가지고도 있죠. 소극적으로 이제 소극적으로 어, 반발심을 갖다가 이제 적극적으로 경멸하는 태도까지 나아가는 거거든요. 점점점 마이너스가 심화되는 방식으로, 알겠죠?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 일 단계, 마이너스 이 단계로 가는 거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자, 나중에 헷갈리지 않도록, 자, 고마움 플러스라고 해두시고, 원망 그랬는데 이건 마이너스인데, 어, 경멸이라는 태도로 넘어가면은 마이너스가 두 개짜리다. 이렇게 마이너스 두 개짜리라고 써놔. 이해되시죠? 어, 이렇게 구분해 놓으면 나중에 복습할 때 머리에 잘 들어올 것 같아. 플러스로 시작해서 마이너스 한 개, 마이너스 두 개로 간다. 이건 이런 거거든요. 원망하는 거랑 경멸하는 건 다른 거죠. 그렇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왜 경멸하는 태도까지 가게 됐느냐? 빨간 펜으로 써놔. 이 주인이 아내까지 감시한, 감시하고 의심한다는 것을 알게 된 거거든요. 뭐라고요? 주인의 태도. 주인이 자, 자신의 아내까지, 주인이 주인의 아내까지 의심한다는 사실을 알고 난 다음에 야, 인간 쓰레기네, 이런 느낌을 갖게 된 거예요. 아시겠죠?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이렇게 이제 아주 디테일한 장면 정리, 인물 관계도 정서태도 다 정리해 두시고, 이게 이제 중요한 인물 관계 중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 나머지 이제 두 번째인데 두 가지 얘기하기로 했잖아요. 그쵸? 자, 이번에는 병일이랑 병일이를 왼쪽에 놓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수능 사용 설명서, 그러니까 수능 완성 사용 설명서에 보면은 뒤쪽에 병일이하고 그 다음에 이칠성이라고 하는 칠성, 칠성, 이칠성. 자, 이칠성이라고 써두시고, 그 이칠성이라고 하는 이제 사진사 써보시고, 사진사와 병일이가 생각하는 행복에 대한 관점이 다르거든요. 이 사진사가 원래 사진사가 아니었던 거고요. 원래는 사진관에 이렇게 소사로 <clears throat> 일하다가 심부름꿈 있잖아요. 심부름꿈으로 일하다가 소사로 일하다가 십 년, 소사로 십 년 보내다가 조수로 승진했다가 이렇게 어, 사진관에서 일하던 주인이 보증을 해줘가지고, 뭐라고요? 보증을 해줘서, 얘는 보증 받았니 못 받았니? 못 받았지? 근데 얘는 보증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 사진관 주인이 보증을 해줘가지고 뭘 구입했어? 사진기를 구입해요. 사진기 구입을 합니다. 할부로 구입했는데 지난 봄에 그 할부 기간이 끝나서 진짜 이제 사진기가 애게 된 거야. 빨간 펜, 네모 처리. 이 사진기라고 하는 것이 이 이칠성의 어떤 삶을 상징적으로 보이는 소재거든요. 만약에 보기감상 문제 나온다. 그러면 사진기가 또 중요한 역할을 할 수도 있어요. 사진기라고 하는 게, 자, 일단 일 번 애착의 대상이야. 뭐라고? 애착의 대상이야. 어. 그리고 이칠성의 지향하는 가치, 이제 삶의 가치, 이, 이칠성이 지향하는 삶의 가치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고요. 알겠죠? 어. 애착의 대상이고 삶의 가치를 에, 내포하고 있는 상징적인 소재 사진기 기억해 두시고, 그 이제 이거를 할부로 구입할 수 있도록 사진사가 그 원래 사진관의 주인이 보증을 해줘가지고 결국은 자기 사진기 갖고 그 다음에 사진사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오케이? 자, 하여튼 그런 인물이야. 근데 이 둘 사이에 이제 서로 의견 대립을 빚게 되는 건데, 행복이란 무엇이냐 이런 거죠. 서현님, 행복이 뭡니까?
라고 물으면은 선뜻 대답하기 어렵죠? 그러나 이칠성은 너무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아, 그건 사는 재미라고 하는 거다. 사는 재미라는 게 있다. 그러니까 이 병일이 같은 경우는 에, 후회 없는 삶이 이 행복, 후회 없는 삶, 후회 없는 일생이 행복의 제일 조건이거든요. 후회 없는 일생. 그리고 사람은 사람에게 무엇인가, 어, 이런 거. 어, 그래서 이제 병일이는 꼭 아까 그 사진기와도 같은 소재가 뭐냐면은 병일이한테는 책입니다. 책. 뭐라고요? 책, 책. 여기다가 빨간 펜으로 네모 처리할 거예요. 병일이에게 책 같은 게 어, 이칠성에게는 사진기 같은 거거든요. 이칠성의 사진기 같은 게 병일이의 책이야. 그러니까 이제 요것도 한 번 더 분명하게 빨간 펜으로 양방향 표시를 해두시면은 대조적 소재에 해당하는 건, 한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후회 없는 일생이 중요한 것이고요. 그래서 항상 얘는 뭐예요? 독서에 매진하는 삶을 살아왔고요. 중간에 이제 흔들리기도 하지만은 독서에 매진하는 삶을 살아왔고, 끊임없이 성찰하고 뭐 그렇게 정신적 가치를 추구하는 그런 쪽이라고 봐야 되겠죠. 음. 어, 그런데, 그런데 이제 이 사진사 같은 경우는 여기 나와 있는 표현으로 보자면은, 어, 여기 나오는, 나와 있는 표현으로 보자면은 사람 사는 재미를 추구, 추구합니다. 뭐라고요? 사람 사는 재미를 추구한다. 사람 사는 재미를 추구한다. 수능공부에 꺾이지 않는, 밟히지, 밟히지 않는, 아니 밟히더라도 꿈틀대다가 결국은 재생 능력 백 퍼센트 다시 자기 재생 해내는. 잘 되고 있나요? 돌아가고 있나요? 오케이? 어. 자, 울지 말고요. 사람 사는 재미라는 표현 나오고요. 또 뭐 장가를 꼭 가야 된다, 뭐 이런 표현도 나오는데, 어, 세상살이, 세상살이를 중시하고 사람 사는 재미를 중시하고, 그건 꼭 반드시 장가를 가야 되는 삶이에요. 그쵸? 불쾌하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이 사진사가 생각하는 행복이라는 게 뭐냐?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셋방살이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기 집이 있어야 된다. 나가서 장사할 수 있으면 좋고, 그 다음에 어, 모아가는 살림, 먹고 남는 것은 모아가는 살림. 자, 요런 소박하지만은 정신적이야, 물질적이야. 결국은 이런 게 전부 다 뭡니까? 물질 중심적 사고방식이라고 말할 수 있죠. 이름 위에다가 써, 물질. 병일이는 정신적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이야. 맞지? 여기는 물질적 가치를 추구하는 이칠성이고, 요렇게 구분을 해놔야 돼요. 요렇게. 아시겠죠? 대비된다. 행복이라는 게 뭐냐? 어떤 정신적 가치를 추구하면서 어, 인간이란 무엇인가, 어, 후회 없는 일생은 어떤 것인가를 궁구하는 그런 태도가 되겠죠. 그래서 음, 요렇게 이제 둘의 그 가치관이 충돌하는 이 대목이 출제 요소라고 할 수 있고요. 됐습니까? 요런 정도 체크해 놓고 주요 사건 가운데서, 주요 사건 가운데서 이 작품의 핵심적인 사건, 어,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술자리와 사망사건. 뭐라고요? 술자리와 사망사건 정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 작품 속 이 대 주요 사건 정리 들어갑니다. 자, 두, 두 가지가 나오는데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들만 복습을 잘 해두시면은 어떤 대목이 이 연계가 되더라도 인용되더라도 정답 다 맞힐 수 있습니다. 자, 어, 사진관에서의 술자리. 자, 사진관이라고 써보시고요. 사진관에서 비 오는 길에서 비라는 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인데 장마가 시작돼가지고 이 장맛비가 막 쏟아집니다. 비가 막 쏟아져요. 장마 기간이고요. 비가 쏟아집니다. 그, 그 아까 출퇴근길 가운데서 빈민굴 가운데 문등이 켜져 있는, 여기 보면 이제 줄표하고 문등이라고 쓰니까 문등. 문둥이는, 문둥이는 <clears throat> 이청준의 당신들의 천국에 나온 나병 환자를 낮추어서 이르는 말이고요. 문둥이가 아니라 문등, 알겠죠? 등불, 등불. 가로등 같은 건데, 아, 가로등? 그 현광판? 요즘에 보면은 그 불이 들어오는 현광판 같은 걸로 생각하면 돼. 뭐라고? 그 뭐, 뭐라고 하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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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저, 뭐, 무슨, 청소학원도 밤에 이렇게 보면 밖에 이렇게 간판에 불 들어오잖아. 그치? 그냥 간판이라고 써놓을까? 불 들어오는 간판 역할하는 문등이라는 게 있어요. 이, 예를, 예를 들면 쉽게 얘기하면은. 그게 이제 깜빡깜빡 켜져 있는 사진관 앞에서 우연히 비를 피하게 된 병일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이 사진관 앞에서 비를 피하던 병일이가, 병일이가 자, 있고요. 갑자기 문 쓱 열리더니 누가 나와요? 사진사가 나온다 이거야. 사진사 이름이 뭐였죠? 어, 칠성님. 시원한 이름. 그렇잖아요. 목이 맥힐 때마다 생각나는 이름. 그렇잖아요. 계란 보면 떠오르는 이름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시원합니다. 사이다입니다. 자, 사이다야, 사진사야? 사진사야. 이칠성님. 자, 얘가 병일이하고 같이 뭐야? 술자리를 갖게 되는 거예요. 뭐라고요? 술자리. 그래서 병일이가 이제 사진사가 권유를 해서, 자, 우리 술이나 먹자. 그래서 술을 마시게 된다. 비피하고 있던 병일이를 어? 사진관 안에 끌어들여 가지고 같이 이제 술을 마시는 거예요. 공짜로 이제 술을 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까 말했던 그 주요한 가치 충돌과 관련된 자기 인생관을 막 가감없이 드러내고 하는 이야기가 이제 나오는 것이죠. 자, 이제 이것, 이, 이, 이날이 첫 만남이고요. 이게 첫 만남이고, 그 이후에 다시 이제 색깔 다른 걸로 점선 표시해 볼 거야. 요렇게 색깔 다른 걸로. 이게 이제 첫 만남이고요. 첫 만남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부탁도예요. 나중에는 부탁도 한다. 부탁도 하는데, 자, 신문지국의 지정국, 지정사진관 한번 써볼게요. 뭐라고요? 신문, 신문사의 유력한 지국의 어, 지정사진관이라는 타이틀을 얻을 수 있게 네 친구의 친구의 지인 중에 아는 사람 있으면은 어? 소개해달라. 그래서 부탁을 한 거거든요. 그 신문지국 지정해달라라고 신문사의 기자를 아는 사람 있으면 어, 부탁해달라. 다리를 놔서 부탁해달라, 저, 부탁해달라라고 병일이한테 요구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사진관이. 알겠죠? 처음에는 이제 빨간 펜으로 써볼게요. 이 단계로 나눌 거야. 이 술 권했던 첫 번째 만남에서는 일종의 호의가 있죠. 호의. 호의가 있고요. 자, 이 번, 두 번째가 바로 뭐야? 이 부탁하는 어, 그런 장면으로 이어지는 공간, 사진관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요거 시간 됐으니까 마무리하고 뒤에 사망과 관련된 앞뒤 얘기 짤막하게 한 다음에 독서로 갈 테니까 여러분 독서 지문 우리